한국 최고의 구석기시대 유적지 점말동굴은 본래 명칭이 아니다. 제천군읍지의 북면에 속한 노동리와 포전리는 구분된다. 조선시대 제천현 북면에 속한 포전리와 노동리는 별개의 마을이다. 노동은 갈대 노자와 골짜기 동자에서 속칭 갈골이라 불렀다. 제천군읍지의 노동은 북면에 있는데 기우제를 지낸 곳이다. 바위 구멍이 있다. 하여 지금의 점말동굴은 노동동굴이 본래의 명칭이다. 1872년 제천현 지방지도에 북면에 속한 포전과 노동은 독립된 마을로 확인된다. 일제강점기 지형도 역시 노동리와 포전리는 지금의 82번 도로를 중심으로 구분되었다. 1970년 한국지명총람에 1914년 포전리와 노동리와 합병하여 지금의 포전리가 되었다. 그리고 갈골 서남쪽의 이조 말엽에 천주교의 박해를 피하여 천주교인들이 숨어 살면서 오지 그릇을 만들면서 점촌이라 부르기 시작했다. 갈골은 갈대에서 비롯한 지명으로 동굴에서 흘러나오는 하류지역에는 갈대로 무성한 자연지명이다. 갈골은 노동마을을 말한 것으로 노동에 자연부락인 점말이 형성되었기 때문에 역사적으로 볼 때 지금의 점말동굴은 잘못된 명칭으로 본래 노동동굴이 정석이다.